지금부터 논술을 못 써도 갈 수 있는 학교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 다섯 가지 학교 명단을 꼭 기억하세요. 주변에 논술을 못 쓰는 친구들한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논술을 못 써도 그 친구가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논술이 망해도 갈 수 있는 학교 top five를 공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연대를 세 번 합격한 사람 연세합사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논술을 잘 못 써도 합격할 수 있는 학교 리스트 top five를 알려드릴 건데요. 근데 이 top five는 특징이 있습니다. 논술은 망하지만 수능 성적이 좀 괜찮은 친구들이 매우 유리하거든요. 자, 지금부터 잘 따라주세요. 우선 첫 번째는 고려대학교입니다. 소위 명문이라고 하는 스카이 중에 하나죠. 그쵸? 고대 같은 경우는요, 최저 조건이 사합 팔입니다. 이게 근데 왜 좋은지 아세요? 원래 작년에는 경영과 인문을 따로 나눠가지고 경영은 더 타이트했는데 올해부터는 경영, 인문 둘 다 포함입니다. 고대 경영을 가고 싶었던 친구들한테는 엄청난 호재죠. 그래서 만약에 사합 팔을 맞출 수 있다 그러면 고대 경영, 인문이든 상관없이 고대를 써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내가 논술 실력이 부족해도 애초에 최저를 못 맞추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실질 경쟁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왜냐면은 최저 기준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최저가 높을수록 경쟁률은 낮아지게 됩니다. 그게 서로 반비례의 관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음 두 번째는 경희대 한의대입니다. 아, 경희대 한의대 엄청 높아 보이죠, 생각보다. 경희대 한의대는 삼합 사입니다. 삼합 사를 맞추려면은 세 개 과목이 거의 일, 일, 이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은 등급이죠, 그렇죠? 그래서 경희대 한의대 같은 경우에도 이 최저를 못 맞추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경희대 한의대도 만약 내가 논술을 좀 못 쓴다 그래도 합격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대신에 논술을 못하지만 수능을 정말 잘해야겠죠, 그렇죠? 내가 수능 성적이 삼합 사가 된다, 이런 약간 수능 개, 괴물들 있죠? 수능 괴물들은 반드시 논술을 쓰셔야 됩니다. 왜냐? 수능 최저가 높기 때문에 경쟁자들이 많이 사라집니다. 세 번째는 성균관대학교입니다. 저 연세합사도 성대를 합격했는데 재밌는 게 성대는요, 제가 성대 법대를 합격할 때랑 지금이랑 시험이 유사합니다, 거의. 그래서 성균관대는 어느 정도 유형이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논술 준비를 한다 하는 친구들은 가급적이면 쓰시는 게 좋아요. 심지어 성대는 최저 합격 기준도 높은 편입니다. 크게 보면은 삼합 오랑 삼합 육으로 이제 과들이 나, 나눠지는데요. 삼합 오는 흔히 말하는 뭐 자전, 그다음에 글로벌 시리즈, 글로벌 경영, 글로벌 리더 이런 것들 있죠. 그 다음에 또 소프트웨어학과, 좀 인기 학과들, 인기 학과들은 삼합 오입니다. 굉장히 수능 최저가 좀 높다 볼 수 있겠죠. 삼합 오를 맞추려면요, 등급이 일, 이, 이가 나와야 됩니다. 어느 정도 수능도 공부를 좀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가능하겠죠. 다음 삼합 육은 그 외 나머지 학과들입니다. 인문, 사회, 경영 이런 학과들이 이제 삼합 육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평균 뭐 이, 이, 이가 되겠죠. 그렇죠? 등급 하나 차이로 이렇게 갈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성균관대가 최저도 높지만 동시에 유형이 정형화돼 있고 다른 학교들을 준비할 때도 충분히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친구들은 성균관대는 반드시 쓰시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다음 네 번째 학교는 어디냐면 바로 한국외대입니다. 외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합 삼과 이합 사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합 삼은 엘디 엘티 학부라고 이제 굉장히 인기 있는 학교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일, 이 이렇게 등급이 나오면 되겠죠. 이합 사는 이제 나머지 이제 all입니다.
엘디엘티를 제외한 나머지인데 네 개 과목 중에서 두 개 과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가 최저 맞출 수 있겠다, 두 개 과목은 평균 이 등급 나온다, 이런 친구들은 외대를 꼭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외대 같은 게 정형화돼 있고 제시문의 분석이 되게 중요하면서 어느 정도 창의성도 좀 필요합니다. 외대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정형화돼 있기 때문에 논술을 못 쓰는 친구들도 단기간 빠르게 준비가 가능하고요. 논술을 망해도 수능 최저를 맞추면요, 경쟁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실질 합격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마지막 대망의 다섯 번째 학교는 바로 동국대학교입니다. 동국대에서는요, 이제 이합사가 있는데요, 경찰행정학과입니다. 동국대 경찰행정은 워낙 유명하죠, 그쵸? 나머지 대부분 학과들은 그냥 이합 오에 해당합니다. 외대보다는 조금 더 덜 타이트하죠, 그쵸? 동국대는 근데 주의할 게 좀 단문형이에요. 상대적으로 뭐 삼백 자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고 짧기 때문에, 예를 들면 삼백 자를 쓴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한 문장을 쓸 때 보통 오십오에서 제가 칠십오 자를 좀 권장드리거든요. 한 문장에. 그러면은 삼백 자라고 하면은 많아봤자 뭐 여섯 문장에서 뭐 일곱 문장 정도예요. 한 문항 답안을 여섯, 일곱 문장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짧죠. 그래서 동국대는 특징이 문장이 짧기 때문에 한 문장 하나에 압축해서 전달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동대 준비한 친구들은 압축하는 능력, 압축은 이제 곧 다른 말로 하면 명사형 구성이거든요. 이 명사형을 잘 만들면서 동시에 주장과 근거 문장, 두 문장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 관계를 잘 펼쳐나가는 친구들이 동국대에 되게 유리합니다. 정리하면은 고려대, 경희대, 한의대, 성대, 한국외대, 동국대 이 다섯 개 학교는요, 여러분들이 논술이 망해도 합격할 수 있는 학교들이면서 어느 정도 단기간에 논술이 준비할 수 있는 학교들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쓴 이 다섯 개 학교들은 수능의 칠십, 팔십 퍼센트 그리고 논술의 이십, 삼십 퍼센트만 쓰면서 준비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논술을 잘 못하는 친구들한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은 친구들이 굉장히 고마워할 겁니다. 원서 접수하기 전에 꼭 공유해 주시고, 혹은 자녀분이 계시다면 자녀분한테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매주 네 개씩 좋은 영상 계속 드리니까요, 저 연세합사 꼭 구독해 주시고 올해 이천이십육 학년도 논술 꼭 같이 합격해 봅시다. 다들 화이팅!